특별히 어제 저녁부터 눈이 많이 왔고요. 오늘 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졌고 길이 빙판길이니 여러분 출근할 때 늘 안전 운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의 삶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미디안 연합군이 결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침공해 들어왔죠. 그래서 기드온을 하나님이 사사로 부르셨고 그 기드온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허락한 사람을 선별해 전투를 치르는 그런 일련의 준비 과정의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미디안 연합군대와 전쟁을 치를 사람들은 모여라. 그래서 모인 사람들이 32,000명입니다. 32,000명의 사람들이 미디안과의 전투를 위해서 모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숫자를 딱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야, 너무 많다. 그러나 숫자적으로 보면 미디안 연합군의 숫자가 또 군사력이 훨씬 더 월등합니다. 지금 32,000명도 전쟁을 치르기에는 역부족의 숫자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32,000을 바라보시면서 너무 많다. 너를 따르는 자들이 너무 많다. 전투에 나가는 자들이 너무 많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내가 이들 손에 미디안을 넘기지 않을 것이다. 곧 이 숫자를 통해서 전투를 하지 않을 거다. 왜냐? 현재 32,000명을 가지고 전쟁을 해서 혹여 너희가 승리한다면, 내가 너희를 도와 승리케 해준다면 그 영광을 나에게 돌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승리했다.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심으로 미디안 연합군대를 우리가 물리쳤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도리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승리한 게 아니라 자신들이 힘있고 능력 있고 똑똑하고 잘나서 우리의 능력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됐다. 와, 우리는 역시 능력 있는 사람들이야. 우리 전술 전력이 잘 먹혀서 숫자적으로 우리가 비교되지 않는데 우리가 큰 승리를 얻었어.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러면서 교만이 하늘을 찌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였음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복이었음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줄 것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현재 모여있는 32,000의 이 사람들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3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모이긴 모였는데 전쟁을 치르기 전에 두려운 자들은 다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오늘 32,000명 사람들 중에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두려워할까요? 이 전쟁에 나갔다 혹시 내가 죽지는 않을까? 이 전쟁에 나가서 우리 승리할 수는 있을까? 이런 자꾸 물음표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라 그랬더니 몇 명이 돌아갔습니까? 22,000명이 도망갔어요. 여러분, 두려워 떠는 자는 하나님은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에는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근데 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고 자꾸 두려워 떨고 주춤주춤하느냐? 거긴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왜 두려워할까? 그는 상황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죠. 적군의 숫자, 적군의 군사력, 적군의 전투력, 그리고 우리의 형편, 우리의 처지, 내 자신을 바라보게 되면 힘없고 연약하고 나약해 보인다.
그래서 담대함을 가지고 가기보다는 자꾸 계산하게 되고 그 계산 속에서 마음의 두려움을 자리 잡게 만든다는 거죠. 야, 저들을 보니까 군사력이 어마어마하구나. 저들을 보니까 싸워서 승산이 없겠는데, 이 전쟁에 내가 출정을 하면 잘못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런 마음들이 그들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두려워하는 자는 떠나라 그랬더니 걸음아 나살려라고 막 다 도망가요. 그 숫자가 22,000이었습니다. 여러분, 골리앗 앞에 선 사울을 바라보면 두려웠습니다. 골리앗이. 왜요? 너무 컸거든요. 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승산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골리앗 앞에 나서는 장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울 왕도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 떨었습니다. 민수기 13장에 가보면 12명의 족장들이, 지파장들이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를 할 때 10명은 가나안 땅의 거인 족속인 아낙 자손들 때문에 또 강하고 견고한 가나안의 원주민의 성읍들을 보고, 야, 우리 그 땅에 못 들어간다. 우리 그 땅에 들어가면 멸족한다. 그들과 우리를 비교하면 메뚜기와 같은 존재다. 저들은 너무너무 크고 우리는 너무 작은 존재다. 이 전쟁은 해보나 마나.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니 우리는 이길 승산이 없다. 들어가면 안 된다. 하나님은 이미 주셨다고 저 땅이 너희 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두려움 속에 못 간다 그래요. 12명 중에 10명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편승을 해서 울부짖고 함성을 지르고 모세를 향하여 달려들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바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들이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나를 돕는 분, 나에게 능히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승리케 하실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많은 적군만 보이는 거예요. 많은 적군의 군사력만 보이는 거예요. 초라하고 연약하고 나약한 내 자신만 보이는 거예요. 그 전쟁 가운데 역사하셔서 승리케 해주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 속에 사로잡히죠. 앞이 캄캄한 거죠. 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라 그랬더니 야, 잘됐다. 살 길이 열렸다. 다 도망갔어요. 10,000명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힘주시고 능히 우리에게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셔서 더 좋은 것들로 허락해 주시는 분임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두렵습니다. 10,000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야, 이 10,000명을 가지고 이제 전쟁을 치르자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야, 10,000명도 아직 많다. 내가 그들을 시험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이 아니라 테스트입니다. 전쟁에 나갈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인지, 하나님이 그들을 데리고 전쟁을 치를 만한, 쓸 만한 사람들인지 하나님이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테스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험을 통과한 자만을 데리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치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준비된 자, 시험을 통과하는 자만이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테스트를 해서 그 테스트에 합격한 사람만이 쓰임받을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죠. 물가로 내려가서 물을 먹게 하니 무릎을 꿇고 먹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6절에 손으로 물을 움켜줘 가지고 핥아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 중에서 하나님께서 야, 무릎을 꿇은 자는 다 내보내라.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리고 손으로 움켜져서 물을 핥아먹은 사람은 남겨라. 그 숫자가 몇 명입니까? 300명. 그러면서 6절 7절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내가 이 300명을 통해서 일하겠다. 곧 준비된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내가 저들을 사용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300명의 숫자를 가지고 미디안 연합군의 싸움 속에서 승리를 가져온다는 것, 이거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죠. 곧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일에 대해서 사람을 쓰실 때는 보장된 거죠. 왜? 하나님이 일하실 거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니까. 그래서 결과를 그들에게 하나님이 가져다 주는 거예요. 준비된 사람, 시험에 통과된 사람, 하나님 앞에 쓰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결과를 가져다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을 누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준비된 300명이라고 해서 그들의 능력을 통해서 그들의 준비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결과를 가져다 주세요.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친히 싸우셔서 승리를 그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되기만 하면 나머지의 삶은 보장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늘 준비된 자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신앙으로 늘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늘 경계할 줄 알고 늘 구별된 자의 삶을 살 줄 알고 하나님의 일을 맡겼을 때 능히 감당할 만한 자세가 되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지명받고 시험을 잘 통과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쓰임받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적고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저희를 하나님의 거룩한 손으로 인도해 주시옵고